그 행복청도 그렇고 엘에이치도 그렇고 세종시도 그렇고 또 현재 그 국회의원인 이해찬 의원도 그렇고 어, 이 문제와 관련해서 좀 더 책임 있게 투명하게 또 공개하고 그리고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실질적인 다자 협의체를 구성해서 운영하고 어, 이런 것들을 주요 내용으로 하는 어, 기자회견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사 말씀에 간단하게 어, 우리 세종 그 생태도시 시민협의회 공동대표를 맡고 계신 두 분의 아, 대표님으로부터 인사 말씀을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동대표를 맡고 계신 효림 스님께서 인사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에, 이건 정치적인 문제라기보다 환경 문제인데, 에, 어떤 정치적인 문제보다도 더 간절하고 에, 그 절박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에, 여러분들 저 제가 들고 있는 이 사진 보이시죠? 에, 그 흑두루미입니다. 에, 전 세계적으로 희귀종으로 에, 또 보호종으로 어, 지정되어 있는 새입니다. 어, 우리 세종시가 에, 정말 아름다운 도시가 되고 에, 국제적인 좋은 도시로 어, 발전하고자 한다면은 에, 지금 기왕에 지정되어 있는 장단들 그리 에, 에, 원형대로 잘 보존돼서 정말 도시의 앞마당에 에, 재두루미가 날아오고 흑두루미가 날아오고 금개구리가 뛰어서 놀고 예, 그런 도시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일부 어, 우리들과 의견을 달리하는 많은 사람들, 에, 그 사람들이 에, 지금 에, 이 아름다운 환경을 훼손하려고 꾸준히 노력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에, 이 자리를 빌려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에, 그 마음을 거두고 에, 정말 에, 아파트 앞에서 금개구리가 우는 소리를 듣고 그래주기를 바랍니다. 예, 금개구리가 우는 소리를 듣고 그걸 소음으로 느낀다고 한다 할 것 같으면 그런 사람과 우리는 뭐 더 이상 참 대화가 맥혀서 얘기할 수 없겠지만, 그렇지 않고 예, 그 소리를 정말 예, 자연의 소리로 듣고 예, 재두루미가 날아오는 풍경을 예, 그 스마트폰에 담으면서 예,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사람들이라면 예, 우리들의 주장에 귀 기울여 줄 것으로 생각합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어, 생태도시 시민협의회 공동대표를 맡고 계신 세종지속가능발전협의회 대표이신 최범규 대표님 말씀 듣겠습니다.
마음에 담는 얘기를 해주신 우리 효림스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최권수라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우리나라에서는 유일한 환상형 도시입니다. 대표적인 우리가 살고 있는 세종특별시가 환상형 도시입니다. 환상형 도시란 도시의 중앙을 생태적으로 보존하고 도시기능을 둘레에 분산 배치하는 형식을 취하는 구조입니다. 현재 도시의 발전은 생태, 생태계의 온전한 보존과 합리적 이용이 뒷받침하는 자연과 어울리는 도시가 필요합니다. 중앙공원으로 인해 지역의 다른 견해들로 시민들 간의 갈등이 야기되고 분쟁의 소지까지 있습니다만 각 단체들의 폭넓은 이해와 화합을 요청하는 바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러면 곧바로 우리의 입장을 어, 담고 있는 회견문을 어, 세종 그린리더 협의회 회장이신 이승열 회장님께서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행복청은 엘에이치 세종본부와 함께 행복도시의 중앙부에 위치한 중앙공원, 즉 중앙녹지 공간을 기획하고 국제공모를 통해 오래된 미래를 채택했고, 이천십일 년 연기군 비오톱 조사에서 장남평야에서 멸종위기종인 금개구리 집단 서식지가 발견되면서 야생동물보호법에 근거하여 전문가 집단의 연구 용역과 관련 기관의 협의를 통해 지금의 결정을 내렸습니다. 또한 행복청은 이천십삼 년 결성된 행복도시 생태습지공원 추진협의체, 다자협의체의 결과물인 생태습지공원의 조성 경과와 배경, 취지와 기대 효과에 대해 시민들에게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설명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기억상실 행정에 빠져 소극적이고 안이한 대처로 논란을 확대시키고 사실을 왜곡시킨 행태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합니다. 행복청은 우리가 기자회견과 간담회 과정에서 지속적으로 요구한 대시민 설명회 등을 개최하여 생태습지공원이 사람과 자연의 공존, 미래 세대와의 소통까지도 반영한 세계 최초, 세계 유일의 생태공원이라는 것을 설명해야 합니다. 합리적 긍정과 공론화의 과정이 필요하다면 토론회 개최도 필요하고 우리는 토론회에 적극 나설 용의가 있습니다. 세종시의 중앙공원은 소통과 협의의 과정을 거쳐 진행해왔고 공개적이고 투명한 행정은 불필요한 오해와 논란을 없애기 위해 반드시 선행되어야 할 원칙입니다.
행복도시 중앙에 위치한 장남평야는 세종시의 심장이자 허파입니다. 중앙공원, 즉 중앙녹지공간은 국제공모를 통해 시공간적으로 여백과 비어둠의 공간으로 기획되었습니다. 사람이 창조하고 자연이 조화를 이루며 미래 세대가 완성하는 공존과 상생의 공간입니다. 이러한 철학과 정신은 결코 흔들릴 수 없는 원칙이고, 생태습지공원은 자연의 원형이 집약된 공간입니다. 생태습지공원이 조성될 장남평야는 생태계의 보고이자 자연사 박물관입니다. 장남평야에는 금개구리만 서식하는 것이 아닙니다. 멸종위기종이자 한국 고유종인 금개구리뿐만 아니라 천연기념물인 흑두루미와 재두루미, 노랑부리 저어새가 먹이를 찾아 방문하는 곳으로 다양한 생물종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논습지라는 서식 환경으로 인해 금개구리를 비롯한 다양한 생물종의 생태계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환경부가 발주하고 한국환경정책평가연구원이 연구 수행한 환경영향평가 시 주요 생물종에 대한 대체 서식지 조성 가이드라인 마련을 위한 연구 자료에서도 금개구리 서식 및 산란지로 논습지가 적당하고 동면, 동면 장소로도 논둑과 습원이 적, 적절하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보고서는 지난해 십이월 중앙공원 논란에 대해 방영됐던 지상파 방송의 시사 프로그램에서도 인용한 보고서이기도 합니다. 장남평야는 수천 년 동안 이어온 역사적 가치와 다양한 생물종이 서식하는 생태적 가치, 유기농 쌀 생산뿐만 아니라 오염물질을 정화하고 자연재해를 방지하며 이산화탄소를 저장해 지구온난화를 방지하는 등의 환경적 가치, 금개구리를 비롯한 다양한 생물종을 보존하는 세계 유일의 생태습지 습지공원으로 조, 공원 조성으로 인한 문화적 가치, 자연을 학습하고 체험하는 교육적 가치 등 헤아릴 수 없는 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장남평야에서 농약을 사용했다는 일부의 의혹이 있으나 장남, 장남평야는 농약과 화학비료를 일절 사용하지 않는 생태농법을 시행하고 있으며 지난해 전환기 유기농 인증을 받았고 올해도 시행할 예정입니다. 농약 사용 의혹에 대해 실질적인 다자협의체 의제로 정해 농약 제조사와 유기농 인증기관, 농사 주체 및 관련 기관과 함께 철저한 검증 과정을 진행하여 반드시 의혹을 해소하고 규명해야 합니다. 금개구리 전수조사는 반생명적이고 반환경적인 발상입니다. 모든 생명은 존엄합니다. 금개구리 전수조사를 인구주택 총조사 정도로 생각하는 의견이 무척 안타깝습니다. 전수조사는 개체수 확인과 동시에 금개구리의 죽음과 생태계 파괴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중앙공원에 대한 오해와 불신, 의혹이 팽배하고 있습니다. 행복청의 안일한 행정처리가 안타깝지만 단순한 민원 처리로는 문제 해결이 어렵다고 봅니다. 또한 이 논란이 정치적으로 변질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사회적 합의 기구가 필요합니다. 환경부와 금강유역환경청, 전문가까지 참여하는 실질적인 다자협의체 복원이 절박합니다. 간담회 수준의 반쪽짜리 협의체로는 책임있는 협의도 어렵고 비방만 가열될 뿐입니다. 이해찬 의원과 이춘희 시장에게 실질적인 다자협의체 복원을 위해 정치력과 조정력을 발휘할 것을 요청합니다. 이해찬 의원은 지난 총선 당시 다자협의체에서 협의할 것을 공약으로 제시한 바 있고, 이춘희 시장은 행복도시 건설의 권한이 행복청에 있어 행정력 추진에 한계가 있지만 세종시의 대표적 현안인 만큼 다자협의체 복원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는 모든 과정이 공개적이고 투명해야 한다는 원칙을 다시 한번 강조하며 다음과 같이 요구합니다. 행복청은 기억상실 행정, 무사안일 비밀 행정으로 중앙공원 논란을 확대시킨 책임을 지고 사과해야 합니다. 행복청은 대시민 설명회와 토론회 등을 개최하여 중앙공원 논란에 대한 오해와 불신, 의혹 해소를 위해 적극적으로 대처해야 합-, 대처해야 합니다. 이해찬 의원과 이춘희 시장은 환경부, 금강유역환경청, 전문가까지 참여하는 실질적인 다자협의체 복원을 위해 정치력과 조정력을 발휘해야 합니다. 모든 과정은 공개적이고 투명하게 진행되어야 하며 실질적인 다자협의체 협의 과정을 언론에 공개하고 대시민 검증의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이상입니다.